저희 와이프하고 애기가 태국에 있다가 들어오는 날입니다. 두 달 반 정도를 고향에 못 갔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공항 갔다가 고향에 가려고 합니다. 한 달 만에 보는 저희 와이프하고 애기인데 알아보겠죠? 애기가 못 알아보지 않을까? 너무 어려서. 이제 십오 개월 됐네요. 태국에서 잘 놀고 있더라고요. 네, 더운 거 빼고 다 좋았던 것 같아요. 가끔 영상 보내오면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래도 잘 적응한 것 같아서 기분은 좋습니다. 이제 투어가 끝나고 대만 공연을 오월 말에 준비하고 있고, 중국 충칭에 스케줄을 얘기하고 있고, 국내 공연도 또 있고요. 가수들은 어, 앨범 나올 때 되면 그 기자분들 그리고 팬들 모아두고 그 쇼케이스라는 걸 하게 되잖아요. 쇼케이스도 뭐 유월 달에 준비하고 있고, 콘서트가 두 개 있네요, 유월 달에만. 그래서 지금의 일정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공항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지금 공항 도착했고 애기를 만나러 갑니다. 자, 여기 십 번 게이트고요. 저희는 출발해서 보기로 했습니다. 어디 있을까? 어디, 어디 있을까? 고예린, 고예린?
응?
아빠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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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? 갈까? 안동으로 가고 있습니다. 실제로 보면 키로수는 별로 안 나오는데 가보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. 저희 집까지 한 이백삼십 킬로미터? 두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쪼꼬미 예린 한 달 만에 봐가지고 아빠를 잘 못 알아봤어요. <laughs> 웃는 거 봐. <laughs> 따라해. 이렇게.
이.
<laughs> 근데 오 분 지나니까 또 예전처럼 잘 놀았습니다. 걷기 시작하고 여기저기 얼마나 다녔는지 예, 잡기가 힘드네. 음, 집에도 두 달 반 정도 많이 가는 것 같네요. 일단 가서 할 일 있으면 좀 하고, 또 형제들 모이기로 했으니까 또 모여서 얘기도 좀 하고 해야 되겠습니다. 네, 롯데. 일단 불을 좀 놓고
나 뭔지 닦아야 돼.
삼계탕 좀 해보려고. 아니, 불만 좀 틔우고
아, 그러면 아까 팔 호 사, 팔 호 사갖고.
딱 봐야지. 원래 삼계탕은 작은 걸로 해. 불을 지피면 되겠다.
큰아들은 어? 물고기침하고 들어가서.
어, 삼계탕이니까 약재 같은 거 좀 하나 넣고, 자, 하나, 둘 넣고 재고 이제 푹 익히면 되겠죠? 자, 이제 어? 불이 아직 잘 안 타는구나.
아니 그것도 였나?
두 개 넣었어, 아까.
너무 춥다, 너무 추워 오늘. 이거 그냥 생인데 넣어도 되나? 되지 뭐. 오,
따가, 따가.
어, 엄나무가 여기 있어서 사용하면 됩니다. 위험한 건 동생 담당으로. 녹두 좀 넣고.
저거 소주 먹고 나온다. 저 포도주.
그, 그, 그 꺼내면 가봐.
어?
그 꺼내면 봐봐야지.
어, 그건 좋지.
안 돼? 맛이 없어.
어, 추워. 어, 왜 이렇게 춥지? 불이 잘 타고 있어.
잘 끓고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다. 와, 마늘이 없다고? 마늘이 많아야 되는데.
단가? 아이고, 말랑말랑하다. 단가?
어, 말랑말랑하다고?
뭔가?
음.
아, 야, 아들 다섯 명이라고 안 돼.
얼마나 줄였냐?
이거?
음.
얼마나 해?
아!
살았나? <laughs> 야, 이거 거품 나는 거 봐라.
살긴 뭐
살았잖아.
어디?
거품 나잖아, 입에서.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거품 나잖아.
물이 들어가게 거품이 나제.
아, 그런가?
안 되나?
그냥 헹궈도 돼.
어?
헹궈도 돼.
그쵸?
닭은 이렇게 삶아지고 있고, 홍게는 이렇게. 자, 해감을 십 분 정도 하고.
게장 사러 갈까?
잘하네.
한 마리 더 있어야 되겠다. 여기는.
한 마리 더 달라래.
아, 더 달랄까? 왜 서비스를 안 줬지? 야, 이제 불 잘 탄다. 닭을 다시 한번 볼까요? 그래, 불은 이렇게 타야 되는데.
어?
닭이 어떻게 될까? 우와. 여기는 저희 시골 집이고요. 앞에 보이는 건 사과 창고. 그리고 지금 고추를 심어 놨네요. 이쪽이랑 이쪽 고추를 심어 뒀고, 지금 농촌이 외국분들 없으면 일 자체가 안 되니까 큰일입니다, 큰일. 그리고 여기는 저희 과수원. 여기는 농사 지을 장비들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볼까? 이거는 비료나 거름치는 기계고요. 이거는 사과 딸 때 꼭 젓가? 뭐 이런 거 할 때 하는 거고, 요거는 비료도 치고 농약도 치고, 요거는 관리기, 트랙터, 경운기. 경운기는 참 오래되긴 했다. 이게 저희 과수원이고요. 그래, 전지는 지금 다 한 상태고, 이게 곧 있으면 요 알맹이들이 막 모이게 돼요. 아직은 그 시기는 아니어서 지금 이제 적과만 한 거예요. 그리고 사과 이제 열매가 맺히면 이게 뭐 다섯 개, 여섯 개씩 있으니까 그거를 큰 거 한 개만 두고 다 잘라내는 거예요. 한 개만 잘 키우는 거죠. 예전에는 벌이나 뭐 나비도 그랬었나? 그런 것들이 수분을 한 다음에 거기서 이제 과실이 열리고 그걸 이제 우리가 먹게 되는데, 이제는 모든 게 다 인위적으로 하게 되어 있어요. 아까 봤던 농약 치는 기계 있죠. 그걸로 다 뿌리거든요. 뭐 장비는 좋아졌는데 뭐 그걸 다룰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이제 없으니까 이게 지금 현실이지 않을까 싶어요. 어? 요건 감나무. 여기 딱 감나무네요. 오늘은 나무 가져온 게 있어가지고 여기 나무를 이제 쪼갤 거예요. 저도 이걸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. 이거 여기 여기 있어요.